모두가 믿고 있는 상식 하나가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면 과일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저는 삼십 년간 당대사와 식생활을 연구해 오면서 이 믿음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과일 속 당의 종류에 따라 혈당 반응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어떤 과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만 어떤 과일은 오히려 안정시켜줍니다. 오늘은 그 차이를 정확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걸 모르고 과일을 전부 끊어버리면 오히려 건강을 잃을 수도 있어요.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부족해지면서 장 건강이 나빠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많은 분들이 과일을 무조건 피하다가 변비와 피로감에 시달리셨거든요. 저는 삼십 년간 수천 건의 식생활 사례를 연구해온 박민호 박사입니다. 대학에서 영양생화학을 가르치면서 동시에 지역 보건센터에서 당뇨 관리 교육도 진행해 왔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확인한 과일의 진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달콤한 맛만 보고 과일을 판단하세요. 하지만 단맛과 혈당 반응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포도당과 과당이라는 두 가지 당의 비율이 어떻게 조합되느냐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이 달라지거든요. 혈당이 높다고 해서 모든 단맛을 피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과일이 주는 영양소와 섬유질이 장기적으로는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문제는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기준으로 과일을 선택하셨나요? 단맛이 강하다고 무조건 피하셨나요? 아니면 과일이라면 뭐든지 좋을 거라 생각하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모든 혼란이 정리될 겁니다. 이런 잘못된 상식 또 뭐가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남겨주세요. 제가 상담했던 칠십일 세 김성자님은 과일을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특히 사과와 단감을 즐겨 드셨죠. 하지만 당뇨 진단을 받은 뒤로는 사과 한 조각도 입에 대지 않으셨어요. 박사님, 달콤한 건 다 안 되는 줄 알았어요 하시면서 말이죠. 그분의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김성자님은 식사 때마다 흰밥 한 공기를 꽉 채워 드시고 계셨어요. 과일은 끊었지만 밥은 그대로였던 겁니다. 당이 높은 건 과일이 아니라 밥이었던 거죠. 김성자님처럼 많은 분들이 과일은 무서워하면서 정작 탄수화물이 잔뜩 든 밥이나 빵은 당연하게 드시고 계세요. 저는 김성자님께 과일의 종류와 섭취 시기 그리고 단맛의 진짜 기준을 설명드렸습니다.
과일 속 당은 포도당과 과당으로 나뉘는데 과당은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는 사실을 알려드렸죠. 사과는 오히려 과당 비율이 높아서 생각보다 안전한 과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분은 조심스럽게 하루 한 개의 사과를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껍질째 천천히 씹어 드시라고 권해드렸거든요. 일주일 뒤 혈당을 재보니 이전보다 오히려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박사님, 과일을 다시 먹어도 되는 거였군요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기억나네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과일을 무조건 끊는 게 아니라 현명하게 선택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성자님처럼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혈당 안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당뇨 관리와 직접 연결되는 과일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과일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단맛이 아니라 당의 종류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과일의 단맛은 포도당과 과당의 비율로 결정되거든요. 포도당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과당은 천천히 올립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과당의 당화지수는 십구에 불과합니다. 포도당이 백인 것과 비교하면 정말 낮은 수치죠. 그러니까 같은 단맛이라도 포도당이 많은지 과당이 많은지에 따라 우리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칠십일 세 김성자님이 그랬습니다. 사과가 달다는 이유로 피했지만 사실 사과는 과당 비율이 높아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과일이었어요. 오히려 흰밥을 한 공기 가득 드시는 게 훨씬 위험했던 거죠. 여러분도 달콤하다고 무조건 피하지 마세요. 과당이 많은 과일을 중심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과, 단감, 포도 같은 과일들이 대표적이에요. 단 주스로 갈아 마시면 안 되고 껍질째 먹는 생과일이 좋습니다. 섬유질이 같이 들어가야 당 흡수가 천천히 되거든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단맛으로만 과일을 판단하셨나요? 이제는 당의 종류를 기준으로 선택하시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과일이 좋고 어떤 과일을 조심해야 할까요? 수박과 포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박은 포도당 함량이 높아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반면 포도는 과당 함량이 높아서 오히려 완만하게 반응하죠. 서울대 식품영양학 연구팀에 따르면 수박의 당화지수는 칠십이에서 팔십 사이입니다. 포도는 사십삼에서 오십삼 정도로 보고됐어요. 숫자만 봐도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제가 상담했던 육십팔 세 박영수님이 딱 이 경우였습니다. 여름마다 수박을 즐겨 드시다가 혈당이 급등했거든요. 시원하고 맛있으니까 자꾸 손이 가셨던 거죠. 그런데 수박을 포도로 바꾼 뒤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름철엔 수박보다는 포도를 드세요. 특히 껍질째 씹어 드시면 더 좋습니다. 포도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거든요. 다만 포도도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한 줌 정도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정도가 적당해요. 여름 과일 여러분은 어떤 걸 더 자주 드시나요? 수박을 좋아하셨다면 이번 여름부터는 포도로 바꿔보세요. 그런데 의외로 괜찮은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달지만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요. 저항성 전분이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거든요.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천천히 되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미국 당뇨협회는 바나나를 당뇨 관리 중인 분들에게 허용 가능한 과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안전한 과일이라는 거죠. 물론 적당량을 지켜야 한다는 전제가 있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사 세 박정희님은 하루 한 개의 바나나를 식간에 드신 후 변비와 피로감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아침 식사 두 시간 후 바나나 한 개를 천천히 드셨거든요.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해서 장 운동도 활발해지고 에너지도 보충됐던 거예요. 너무 익은 바나나보다는 약간 덜 익은 노란빛 바나나를 하루 한 개 정도 드세요. 바나나가 너무 익으면 당도가 더 올라가거든요. 하루 한 개면 충분합니다. 한 번에 두세 개 이상 드시면 칼로리 과다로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혹시 바나나를 아예 끊으신 분 계신가요? 이제부터는 하루 한 개 정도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과일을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언제 먹느냐도 정말 중요합니다. 식사 직후보다는 식간이 훨씬 좋아요. 식사 직후 과일을 먹으면 이미 올라간 혈당에 추가 당이 더해져서 급상승할 수 있거든요. 호주 시드니대 연구에 따르면 식후 두 시간 이내에 과일을 먹었을 때 혈당 반응이 이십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식사로 인한 혈당 상승이 아직 진행 중인 시점에 과일까지 먹으면 부담이 가중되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육십칠 세 이정화 님이 딱 이 문제였습니다. 저녁 식사 후 바로 사과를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거든요. 식후 과일을 식간으로 옮긴 뒤 혈당 변화폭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같은 사과인데도 먹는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결과가 완전히 달라졌던 거예요. 식사와 과일 사이 최소 두 시간 간격을 두세요. 아침 식사 후 열 시쯤 과일 한 개, 점심 식사 후 오후 세 시쯤 과일 한 개, 이런 식으로 간격을 두시면 됩니다. 공복 시 속이 약한 분은 견과류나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좋아요. 여러분은 과일을 언제 드시나요? 식사 직후에 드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식간으로 바꿔보세요. 마지막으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과일 주스입니다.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파괴되어 당 흡수가 급격해지거든요. 껍질과 과육을 씹으면서 먹을 때는 섬유질이 당의 흡수 속도를 늦춰주는데 갈아버리면 그 효과가 사라집니다. 한국식품과학회 실험 결과에 따르면 사과를 주스로 갈았을 때 혈당 반응이 두 배 가까이 높아졌습니다. 같은 사과인데도 형태만 바뀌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제가 만난 칠십 세 김동호 님이 그랬습니다. 매일 아침 과일 주스를 한 컵씩 마시다가 혈당이 급등했거든요. 건강에 좋을 거라 생각하고 사과, 바나나, 당근을 갈아 마셨는데 오히려 독이 됐던 겁니다. 과일은 껍질째 씹어 먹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천천히 씹으면서 먹으면 포만감도 느껴지고 당 흡수도 천천히 돼요. 과일 주스, 스무디, 말린 과일 모두 피하세요. 생과일을 그대로 드시는 게 최선입니다. 혹시 아침마다 주스 드시는 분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과일을 그대로 씹어 드세요. 이렇게 과일 선택 기준만 바꿔도 혈당은 충분히 달라집니다. 단맛으로 판단하지 말고 당의 종류로 판단하세요. 수박보다는 포도를, 바나나는 하루 한 개까지는 괜찮고 식사 후가 아니라 식간에 드시고 주스는 절대 금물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과일 관리는 절반은 끝난 겁니다. 이제는 과일을 현명하게 즐기는 생활 루틴과 추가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과일만큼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서 혈관 손상을 완화시켜줍니다. 당뇨가 있으면 혈관이 쉽게 손상되는데 비타민 C가 그걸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과일에도 비타민 C가 많지만 따로 보충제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과량 섭취는 위 자극을 유발할 수 있으니 식사 중에 함께 드세요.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거든요. 식사 때마다 백 밀리그램씩 꾸준히 섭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비타민 C를 꾸준히 챙기고 계신가요? 과일로 보충이 어렵다면 보충제로라도 꼭 챙기세요. 과일 섭취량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많이 먹으면 독이 되거든요. 과일은 손바닥 한 개 크기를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손바닥을 펴서 과일을 올려봤을 때 그 정도 크기면 적당해요. 사과나 배처럼 큰 과일은 반 개 정도로 나눠서 드세요. 단감도 마찬가지고요. 바나나는 한 개가 딱 적당합니다. 포도는 한 줌 정도면 충분하고요. 이렇게 기준을 정해두시면 과일 섭취량을 조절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보통 한 번에 얼마나 드시나요? 혹시 과일 한 접시를 다 드시진 않으셨나요? 오늘부터는 손바닥 크기를 기준으로 삼아보세요. 식후 삼십 분 걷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식후 걷기는 혈당 상승을 완화시켜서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거든요. 식사 후 혈당이 올라가는 시점에 가볍게 걸으면 근육이 포도당을 사용하면서 혈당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너무 격하게 걷지 마세요. 호흡이 편안할 정도로 천천히 움직이시면 됩니다. 땀이 날 정도로 빠르게 걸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동네 한 바퀴 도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산책을 매일 실천해 보세요. 오늘 저녁 함께 걸어 보실래요? 식후 삼십 분만 투자하시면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탄수화물도 바꿔야 합니다. 흰 쌀밥보다는 통곡물이 훨씬 좋아요. 현미, 보리, 귀리는 흰쌀보다 혈당 상승이 완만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당 흡수가 천천히 되거든요. 처음에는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니 절반씩 섞어서 드세요. 흰쌀과 현미를 반반 섞어서 밥을 지으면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익숙해지면 현미 비율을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흰밥 대신 반현미밥, 흰빵 대신 통밀빵으로 바꿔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밥을 드시고 계신가요? 흰 쌀밥만 드시는 분들은 이번 주부터 현미를 반만이라도 섞어보세요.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신진대사도 활발해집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가 적당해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식사 전후로 물 한 컵씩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속에 부담이 덜 가요. 커피나 녹차도 좋지만 설탕은 절대 넣지 마세요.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시나요? 물병을 옆에 두고 수시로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수면도 혈당 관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혈당이 올라가거든요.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꼭 주무셔야 합니다.
늦게 주무시는 분들은 취침 시간을 조금씩 앞당겨 보세요. 밤 열한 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는 게 좋습니다. 자기 전에 스마트폰은 멀리 두시고 편안한 음악이나 책으로 마음을 안정시키세요. 여러분은 보통 몇 시에 주무시나요? 늦게 주무신다면 오늘부터 조금씩 시간을 앞당겨 보세요. 스트레스 관리가 혈당 조절의 진짜 핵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혈당을 상승시키거든요. 아무리 식사 관리를 잘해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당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불면이나 과음은 코르티솔 분비를 더 자극합니다. 술은 가능한 한 피하시고 잠은 충분히 주무세요. 명상, 산책, 음악 감상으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시간을 매일 가지세요. 하루 십 분이라도 괜찮습니다. 요즘 스트레스 어떻게 풀고 계신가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가까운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산책을 하면서 마음을 비워보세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혈당 체크도 빼먹지 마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아침 공복 혈당을 재보는 게 좋습니다. 식후 두 시간 혈당도 가끔 체크해 보시고요. 수치를 기록해 두면 어떤 음식이 나한테 맞는지 파악할 수 있어요. 기록장을 하나 만들어서 날짜 먹은 음식 혈당 수치를 적어 보세요. 한 달 정도 기록하면 패턴이 보입니다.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올라가는지, 어떤 생활 습관이 도움이 되는지 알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혈당을 얼마나 자주 체크하시나요? 귀찮더라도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재보세요. 이렇게 생활 습관을 하나씩 정리하면 과일 한 개가 두려움이 아니라 에너지가 됩니다. 과일만 조심할 게 아니라 생활 전체를 관리해야 진짜 혈당 조절이 되는 거예요. 이제 마무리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간단합니다. 달다고 무조건 피할 게 아니라 무엇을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과일의 단맛보다 당의 종류가 핵심이고 식사 후가 아닌 식간에 하루 손바닥 한 개 크기 기준으로 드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을 적으로 생각하세요. 달면 무조건 안 된다고 믿고 계시죠. 하지만 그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과일은 비타민과 식이섬유의 보고예요. 무조건 끊으면 영양 불균형이 오고 장 건강이 나빠지면서 오히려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집니다. 실제로 과일을 전부 끊은 분들 중에 변비와 피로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섬유질이 부족해지니 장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고 비타민 부족으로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죠. 과일은 적이 아니라 친구입니다. 다만 현명하게 선택해야 한다는 거예요. 잘못된 상식대로 과일을 끊으면 단기적으로는 혈당이 조금 내려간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영양 불균형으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혈관 건강이 악화됩니다.
비타민 C와 항산화 성분이 부족해지면서 혈관이 점점 약해지거든요. 반대로 오늘 알려드린 기준대로 실천하면 일주일 만에 혈당 수치가 안정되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 과일을 현명하게 선택하고 식간에 드신 분들은 한 달 만에 혈당 변화폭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요. 사과, 단감, 포도, 바나나처럼 과당이 많은 과일을 하루 한 개씩 식간에 드세요. 수박이나 주스는 피하시고 껍질째 천천히 씹어 드시면 됩니다. 식후 삼십 분 걷기도 꼭 실천하시고요. 이것만 지켜도 혈당 관리는 절반은 성공입니다. 당뇨는 절망이 아니라 관리의 문제입니다. 누구나 제대로 된 방법만 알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어요. 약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생활 습관을 바꿔야 진짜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부터 과일 한 개 식후 삼십 분 걷기 그리고 꾸준한 수면 관리부터 실천해 보세요. 하루아침에 모든 게 바뀌진 않지만 일주일만 실천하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혈당 수치도 안정되고 피로감도 줄어들 거예요. 과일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제대로 알고 현명하게 선택하면 과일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가 됩니다. 비타민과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을 적절히 섭취하면서 혈당도 관리하고 면역력도 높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식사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달라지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밥을 먼저 먹을지 반찬을 먼저 먹을지 그 순서의 비밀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혈당 관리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꼭 기다려주세요. 구독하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과일에 대한 생각이 바뀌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어떤 과일을 다시 먹어보고 싶으신지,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셨는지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